또 하나의 강력한 동영상 인공지능을 테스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소라 AI가 나오기 전에 사용해 보면서 동영상 인공지능 프롬프트를 적용하는 데 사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고요. 로그인을 하면은 이 66 크레딧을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소진할 때까지 영상이나 이미지를 만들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먼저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 이미지를 한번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사람의 인물의 이미지를 이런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비율은 1:1이고 여기 아래로 내려보면은 이것은 이제 동영상으로 만든 거죠. 사람의 인물을 동영상으로 만들었는데 표정이 이렇게 변하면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흩날리는 듯한 모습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클링 AI에서 잘 해준다고 지금 알려진 게 이렇게 사람이 먹방하는 모습 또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사용된 프롬프트를 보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영상의 경우는 5초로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AI 이미지라고 홈 화면에 보면은 이걸 클릭을 하면은 여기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에 프롬프트를 입력하면은 그 프롬프트에 맞춰서 이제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는 것입니다. 여기 아래 비율도 작성할 수가 있고요. 몇 장을 출력할 건지 볼 수도 있고 레퍼런스 이미지를 참조해서 넣을 수도 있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프롬프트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막 행성 배경으로 해서 로봇, 귀여운 로봇이라는 프롬프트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주고 클링으로 넘어가서 AI 이미지 프롬프트에다가 입력을 해줄게요. 그리고 generate를 하면은 그림 같은 경우에는 0.8 크레딧이 들어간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비율은 16:9로 선택을 하고 4장을 한번 생성해 볼게요. 자, 이렇게 4장이 생성되고 있고요. 지금 이미지가 하나씩 생성이 되고 있는데요. 보통 이제 미드저니 같은 경우에는 30초에서 1분이면 이제 4장의 이미지가 빠르게 생성이 되는데, 지금 이 클링 AI 사이트에서 제가 생성해 본 결과 약 3분에서 5분 정도 걸리니까 이렇게 이미지 하나가 생성되기 시작했고요. 나머지는 아직도 생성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단 먼저 생성된 이미지를 선택을 해보면은 이렇게 제가 미드저니를 출력한 이미지와 흡사한 이미지를 이렇게 출력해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한번 동영상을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줄 3개를 누르고 AI 비디오로 넘어가 주겠습니다. 하이 퍼포먼스는 좀 더 빠르게 영상을 생성해주고, 하이 퀄리티는 좀 더 퀄리티가 높은 비주얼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 5초에서 10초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몇 초짜리 영상을 만들지 선택도 가능하고 화면 비율도 선택을 가능합니다. 카메라 컨트롤을 보시면은 여기 horizontal이라고 해서 이건 수평 이동이라고 하고요. 카메라가 왼쪽에서 오른쪽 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동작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버티컬은 수직 이동, 카메라가 위에서 아래로 또는 아래에서 위로 이동하는 거고요. Zoom in, zoom out은 카메라가 피사체에 더 가까이 다가가거나 멀어지는 거. 그리고 팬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고정된 위치에서 좌우로 이렇게 회전하는 동작이고요. 틸트는 카메라가 고정된 위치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회전하는 동작이고요. 롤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고정된 위치에서 좌우로 기울어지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이게 예제 이미지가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하네요. 그리고 밑에 이제 잠겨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뭐 요금제를 내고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오픈될지 아니면 나중에 또 따로 오픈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런 옵션이 4개가 더 있다는 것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네거티브 프롬프트라고 해서 사용하지 않을 프롬프트 같은 것들은 여기에 이제 입력을 하시면은 그 부분은 이제 제거를 하고 출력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햄버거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클로즈업으로 촬영해서 고양이의 이제 호기심 가득한 눈과 섬세한 발, 맛있게 먹는 장면을 강조하라고 했고요. 카메라는 이제 측면에서 고양이 얼굴을 클로즈업으로 이동하고 슬로우 모션 효과로 고양이의 즐거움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한번 generate를 해볼게요. 여기 일단 5초짜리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까 여기 10크레딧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여기 진행 상황이 보여지네요. 자, 기다리는 동안 다시 My Assets로 넘어가 보면은 아까 제가 생성한 4장의 이미지가 이렇게 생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4장의 이미지를 얻어냈습니다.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약 6분에 걸쳐서 이미지가 생성이 됐고요. 고양이가 햄버거를 이렇게 핥아서 먹고 있는 모습을 출력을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5초짜리 영상이고요. 여기에서 이 생성된 이미지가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이렇게 투표도 할 수가 있고, 뭐 즐겨찾기 느낌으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다운로드 받는 버튼도 있네요. 그리고 삭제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뭐 리포트라고 해서 어떤 컨텐츠에 대한 뭔가 정책 위반이나 이런 것들을 또 이렇게 체크도 할 수가 있나 보네요.
자, 이번에는 이 프롬프트를 지우고 프롬프트를 삭제하고 다시 이제 프롬프트를 넣어주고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율은 9대 16으로 하고 이번에는 한 10초짜리로 만들어 볼게요. 10초짜리는 현재 막혀 있나 봐요. 그래서 5초짜리로만 만들 수 있는 것 같고, 하이 퀄리티도 현재 무료 사용자한테는 막혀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방식으로 16대 9에서 9대 16을 하고, 이 프롬프트 내용은 이제 김정은, 북한의 김정은한테 특이한 복장을 하고 패션쇼 런웨이를 걷는 모습을 이제 프롬프트를 형상화했고요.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생성되는 거 기다리는 동안 image to video로 이제 만들기 위해서 미드저니를 통해서 한번 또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 음악 유튜브에 이제 자주 사용되는 뭐 공부할 때 듣기 좋은 음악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헤드셋을 끼고 공부하고 있는 모습, 이 프롬프트를 한번 사용해서 이미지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저니에서 붙여넣기 해주고 16대 9 비율로 해서 한번 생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모드는 니지 모드로 해서 출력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4장의 이미지가 출력이 되었고요. 저는 이 세 번째 이미지가 좀 마음에 드네요. 이 세 번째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또 한 5분 정도 걸려서 동영상이 생성이 되었고요. 저는 이제 북한의 김정은을 요청을 했는데 북한의 김정은을 이렇게 인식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다른 북한 사람의 얼굴을 한 남자를 이렇게 런웨이에서 이렇게 앞으로 모델 워킹을 하고 있는 것을 출력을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아까 다운로드 만들었던 이미지를 사용해서 다운로드 받았던 이미지를 사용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바로 drag and drop으로 안 되네요. 클릭을 해서 여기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선택을 해서 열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옵션으로 프롬프트를 또 작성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프롬프트 작성 없이 그냥 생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다시 한 5분 정도 걸리니까 동영상을 만들어 줬고요. 한번 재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깜빡깜빡 거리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고요. 카메라가 살짝 줌인이 되면서 인물하고 배경이 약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네요. 손동작이나 이런 부분은 없지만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출력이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좀 더 크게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확대를 해보면은 아직은 화질은 그렇게 뛰어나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요. 눈을 감았다 뜨는 동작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판매하는 강의 중에 챗지피티로 쉽게 이제 미드저니 프롬프트를 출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거기에서 그 챗지피티에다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 패션쇼 런웨이에서 모델 워킹을 하면서 걸어오는 모습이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출력을 해줍니다. 이거를 복사를 해서 미드저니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얘는 제가 미드저니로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을 아예 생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다운로드를 받도록 할 거고요. 이걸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거 지워주고 여기 클릭해서 프롬프트로 사용할 이미지 선택해주고 이걸로 한번 generate를 해서 과연 이 김정은 위원장이 모델 워킹을 얼마나 자연스럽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정은 위원장이 이렇게 모델 워킹을 하는 모습을 출력을 했고요. 자, 한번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김정은 위원장 얼굴 한 사람이 체형도 비슷하게 해서 제 사진을 참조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크게 확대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크게 확대해서 보면은 김정은 위원장 머리 스타일과 이런 체형이 이렇게 앞으로 걸어 나오는 모습은 자연스럽게 출력이 된 건 볼 수 있지만 얼굴 같은 경우에는 좀 일그러짐 현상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는 동영상 생성 AI 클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직은 동영상 생성이 내 의도를 100% 반영해서 쉽게 출력을 해주는 것은 한계가 있는데요. 그래도 점점 더 영상 움직임의 자연스러움과 디테일이 좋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좋은 퀄리티의 동영상 AI를 연습 삼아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사용된 AI 사이트 링크는 유튜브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